거리가 이제 많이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주파수의 영역대를 사용을 하는데,
일 초에 뭐 두 번 회전하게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맞춘다거나.
이 고글을 통해서 어떤 걸 볼까요?
드론의 카메라.
어, 카메라에 이제 어, 이 고글을 쓰면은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은 드론의 이제 카메라에 카메라가 갖고 있는 반경이 있어요. 그 반경을 전체 이제 고글에 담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 고글은 어떤 식으로 동작이 될까요?